앵콜. 어떻게 여러분 한 곡 더 띄워드릴까요? 아, 정말 너무 아쉽네요. 제가 또 이렇게 몹쓸 몸으로 여기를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괜히 그래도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끝까지 있고 싶은 마음 여러분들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또 여러분들 끝까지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저도 너무 여러분들한테 힘을 많이 얻어갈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, 감사드려요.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오늘 너무 술 많이 안 드시... 못 먹죠? 그러니까 어쩐지. 그러니까 얘기를 꺼내면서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오늘 여러분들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 아셨죠? 고맙습니다. 아니, 사진 찍으세요, 저. 그래도 <laughs> 여기서부터 사진이 또 추억이 또 가장 많이 남으니까 사진 많이 담아놓고. 거기 잠깐만 있어요. 여기 갔다 갈게요. 고맙습니다. 원래 또 몸이 아플 때 좀 더 예뻐 보이는 몸 그런 거 있죠. 아, 몸 너무 안 좋은데 막 메이크업 받았는데 오늘따라 예뻐 보여. 막 화장도 안 했는데 막 봤는데 헬스케 보이니 좀 괜찮은 것 같은 느낌 있죠. 그럼 고맙습니다. 아우, 고맙습니다. 네, 이쪽도 고맙습니다. 이쪽. 근데 여기 잘 나올까요? 자, 여러분, 제가 마지막 앵콜곡 띄워드리고 저 이제 갈게요. 여러분들 끝까지 잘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아셨죠? 오늘 그래도 별로 날씨가 안 춥다고 해도 밖에 오래 서 있을 때 계속 이렇게 밖에 찬 공기 쐬면은 또 감기 걸릴 수도 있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거 많이 많이 드시고요. 좋은 꿈 꾸시고요.
제가 마지막 앵콜곡으로 DOC와 춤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 하시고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하고 싶을 때는 노래해요. 할아버지 할머니도 노래해요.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. 다 같이 노래해봐요. 이렇게. 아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? 잘 못해도 서툴러도 밥 잘 먹어요. 그러나 주위 사람 내가 밥 먹을 때 한마디씩 하죠. 밥상에 불만 있냐? 옆집 아저씨와 밥을 먹었지. 그 아저씨 내 젓가락질 보고 뭐라 그래. 하지만 난 이게 좋아 편해 밥만 잘 먹지. 나는 나예요 상관 말아요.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게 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. 사람들로 의식하지 말아요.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. 내가 서울 사는 이 세상이에요. 자신을 만들어봐요. 이렇게. 자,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외쳐보실까요? 여러분 다 같이 어떻게요? 이렇게. 목소리 크게 한번 더 가볼게요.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, 다 같이 어떻게요? 이렇게. 자, 여러분 다 같이 어떻게 이 타이밍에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 한 번 더! 한 번 더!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.
사람들을 의식하지 말아요. 즐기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. 내 구성을 사는 이 세상이에요. 자신을 만들어봐요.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춤을 춰요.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. 그깟 나이 무슨 상관이에요. 다 같이 춤을 춰봐요. 이렇게. 자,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한번 더 가볼게요. 다 같이 어떻게요? 이렇게. 목소리 크게 한번 더 가볼게요. 여러분 다 같이 어떻게요? 이렇게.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. 한 번 더. 감사합니다.